안녕하세요. 바른투자 커뮤니티 주식부자 양성소 멘토를 맡고 있는 이빨톡톡입니다. 오늘도 이제 수익 스토리 영상을 이제 올려볼 건데요. 자, 2020년도 2월 1일 토요일날 이제 제작을 했던 영상이고요. 진짜 마스크로 이만큼 돈을 벌어? 마스크 관련주들이 최근 좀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마스크를 팔아서 이제 버는 그 비중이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종목들은 이제 주가가 많이 올라와 있고 하니까 전부 팔아야 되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코로나 악재 요 부분에 대한 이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슬슬 이제 익숙해지는 구간이 아니냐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 야 임마 지금 확진자가 어쩌고저쩌고 네 말대로 막 그런 얘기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안 좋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알지도 못하면서도 뉴스는 보냐? 하면서 막 그런 얘기하고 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지금 오늘 보니까 주말인데 31일인가 2월 1일인가를 보니까 지금 사망자 수가 이제 300명을 넘었고요. 그리고 확진자 수가 2,500명으로 이제 또 늘었대요. 2월 30일인가 2,100명인가 확진자 수가 이렇게 늘다가 확진자 수가 또 이제 2,500명으로 또 늘었다니까, 2,500명이 더 늘었다니까 확진자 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죠. 그런데 저는 이제 이런 이슈들은 결국은 이제 끝날 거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전 세계에 있는 인구의 한 2분의 1을 죽이거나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럴 확률은 굉장히 낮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게 지금 증시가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흔들리고 뭐하고 하는 부분들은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야, 그러니까 확진자가 많고 중국에서 통제를 하고 외출하지 말라 그러고 2일에 일주일에 한 번만 나와서 이제 생필품 사고 밖에 돌아다니지도 말라 그러고 뭐하고 하면, 자, 소비가 전체적으로 줄 거 아니냐 라는 부분들에 이제 포커스들이 많이 맞춰져 있죠. 근데 확진자들이 늘어나는 속도가 지금 보면 막 2100명에서 2500명 이렇게 늘어나다가 3000명 늘어나고 막 4000명 늘어나고 이렇게 계속 이렇게 될 거냐 를 생각해 봤을 때 확진자 증가 속도가 점점 둔화되는 구간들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일단 인구를 통제하고 뭐하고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밖에 돌아다니고 하는 이제 덜 만나게 되고 뭐하고 하면 기존에 이제 병이 걸린 사람들은 사망자는 늘어나고 뭐하고 하겠지만 점점점 그 수가 감소하고 뭐하고 하는 부분들이 만들어지면 이제 이게 통제가 되고 있다는 얘기죠. 증시는 그럼 언제 바닥에 나올 거냐? 단기 바닥이, 이건 이제 장기 바닥은 저는 이제 2019년도 8월에 나왔다고 보고 있는 부분이고, 자, 단기적인 바닥은 확진자가 증가폭이 줄어드는 시점부터 저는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증가폭이 뭐 2100명에서 2500명 늘어났다 그러면 이게 뭐 2300명으로 다시 줄어든다든가, 당장 나올 수도 있고 이게 뭐 조금 더 늘어서 뭐 한 3000명까지 늘어났다가 이게 뭐 2800명으로 줄어든다든가, 요렇게 확진자가 수가 줄어드는 구간들이 저는 다음 주 중에는 아무래도 나오지 않을까. 만약에 그런 흐름들이 진행이 된다 그러면 요거는 이슈는 계속 있겠지만 증시는 그 구간부터 돌아설 가능성이 높다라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는 거죠. 왜 그런 이야기를 하느냐를 보면, 통계를 보면 과거에 이제 뭐 사스 때도 마찬가지였고, 지금 뭐 사스보다 더 크다 작다 이거보다 뭐 중국이 그때 당시보다 경제 뭐 전 세계 경제 기여하는 정도가 더 커져서 뭐 돈으로 뭐 엄청나게 손해다 어쩌고 뭐 이런 식의 뉴스들이 자꾸 프레임을 자꾸 공포심을 조장을 하고 있는 건데, 그런 부분들은 항상 마찬가지였죠. 뭐 이게 미중 무역 분쟁보다 과연 이런 질병에 대한 이슈가 더 큰 경제 악영향을 끼치냐, 저는 이제 뭐 그렇게 보지 않는다는 거죠. 결국은 이제 지나갈 이슈인데, 이게 당장 뭐 내일부터 이제 뭐 바닥을 잡을 거냐, 뭐 다음 주부터 바닥을 잡을 거냐, 이걸 이제 예측하는 거는 의미가 없는 거고, 그걸 모르기 때문에 그냥 지금은 가치를 놓고 봐야 되는 거죠. 기업 가치를 다 놓고 보면, 시장 가치를 다 놓고 보면, 자, PBR 1배도 안 되는 구간이에요. 지금 저평가 구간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갈 자리가 아직도 많이 남아있는데, 자, 상승 여력이 지금 지수는 저는 2400포인트에서 코스피 2600포인트가 적정가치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추정치를 놓고 보면 요 정도가 이제 책정이 돼요. 요건 이제 좀 내려올 수 있겠지만 1분기에 성장률이 좀 둔화되고 뭐하고 하면 이게 좀 내려올 수도 있겠죠. 그건 이제 좀 봐야 되는 거고, 1분기 실적, 2분기 실적 이게 나오는 시점인 뭐 이제 5월, 6월이나 뭐 이런 시점에 다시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거고, 그러면 추정치는 좀 하향이 될 수도 있겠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전세계 경기 둔화 흐름이 조금 어느 정도 보여주고 한다 그러면 대충. 그런데 이렇게 보면 상승 여력이 아직도 자 15%, 20% 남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니까. 그리고 지금 뭐 이런저런 다른 지표들을 놓고 보면 뭐 소비 같은 부분들은 둔화되고 뭐하고 할 수 있어도 제조업 측면에서 뭐 4차 산업이라든가 뭐 반도체라든가 이런 것들은 이미 가격이 움직이고 있고 뭐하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여기에서 또 이제 호재 요인을 찾아볼 수도 있는 거고, 이런 부분들을 여러 가지로 분석을 해보면 너무 이렇게 공포스럽게 시장을 바라볼 필요가 없다 라는 게 이제 제가 생각하는 결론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는 다음 주 중에는 어느 정도 좀 바닥을 테스트하려는, 단기적으로 바닥을 테스트하려는 코스피 한 2100포인트 구간에서는 이게 한번 깨지고 내려올 가능성이 지금은 일단 높아 보이는데, 중국 증시가 이제 계속 휴장을 하다가 이제 내일 월요일 날 이제 다시 증시가 문을 열리면 대만 같은 경우가 한 5.7% 빠졌죠. 우리나라도 처음에 이제 장이 열렸을 때 한 2, 3% 빠졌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계속 조정을 받았으니까 중국은 여기 하나도 반영이 안 됐으니까 마이너스 4% 5% 빠지겠죠. 뭐 이상 빠질 수도 있고. 이렇게 빠지게 되면 자, 장 초반에는 출렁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자리가 바닥이 될 가능성도 있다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요거는 이제 확신을 할 수는 없습니다. 지켜봐야 되겠지만 그럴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이걸 모를 때 이제 현금 만들어 놓은 사람들은 어때요? 지금 그냥 채워가는 거고, 만약에 그거는 현금이 안 만들어져 있던 사람들은 그냥 보유하고 가면 된다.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요런 부분에 대해서 회원방송에서는 우리가 체크 포인트로 봐야 될 부분이 어떤 게 있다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회원분들은 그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웰크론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102% 수익 인증 해주신 회원분들이 계셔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자, 의봉이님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주식부자 양성소 회원분이고요. 자, 가입 후 5번째 100% 돌파 종목입니다. 건설 관련으로 추천해 주신 것 같은데 갑자기 급등하여서 일단 절반 매도하였습니다. 이건 이제 섹터는 이제 건설 섹터로 있는데 건설 관련된 쪽은 아니고 2차전지 사업부가 있어요. 자회사 쪽에. 요쪽에서 어떤 뭔가 모멘텀들을 만들어줄 수 있고, 이제 자회사, 이제 본업보다 자회사 비중이 한 30% 이상, 뭐 이제 70% 이상 되는 회사다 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되고요. 이 자회사들이 되게 좀 많이 나눠져 있어서 웰크론 한택이라는 자회사가 아마 2차전지 요쪽 관련 사업을 하는 걸로 저는 일단 알고 있는데, 요 부분에 대한 거는 정확한 부분들은 아닙니다. 조금 더 이제 추적을 해봐야 되고, 제가 이게 오래돼가지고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대충 그렇게 기억하고 있어요. 그냥 그렇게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2차전지 관련 쪽으로 엮여서 뭔가 매출이 발생하고 요게 뭐 이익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증가하는 포지션들이 나오는지를 체크를 해보면서 보면 될 것 같고요. 태평성대님도 자, 웰크론 오공 명통 TNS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해서 자, 마스크 관련 업체들이 급등을 하네요. 자, 멘토님과 회원분들 바이러스 조심하시고 주말 잘 보내세요 라고 코멘트를 달아주셨죠. 태평성대님이 요즘 보니까 수익 스토리를 계속 올려주시는데, 그러니까 수익 인증을 계속 해주시는데, 자, 우리 회원분들은, 바른투자 커뮤니티 회원분들은 태평성대님 게시판이랑 수익자랑 게시판 가셔서 태평성대님이 왜 이렇게 많이 이게 종목들이 이게 나오는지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종목 수를 많이 나눠서 수익의 확률을 좀 높이는 관점으로 접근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이제 체크를 해보는 것들도 이제 본인 계좌 운영에도 도움이 되니까 그런 분들, 회원분들은 이제 체크를 해보시고요.
자, 웰크론 너는 그래서 뭐 하는 회사냐를 봤더니 홈페이지를 들어가 봤습니다. 자, 마스크는 주력 사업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저런 내용들을 찾아보니까 마스크에서 얼마 버는지를 찾기가 되게 힘들더라고. 제가 뭐 이제 서치를 좀 못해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혹시 마스크에서 얼마 버는지 아시는 분들은 마스크 사업을 해서 웰크론이 벌어들이는 뭐 매출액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얼마나 되는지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좀 부탁드릴게요. 뭐 하는 회사냐 보니까 친환경 소재의 웰빙 침구를 만드는 회사예요. 자, 전국 백화점에 입점이 해있고 신세계, 롯데, 현대, 갤러리아 백화점, AK플라자, 한샘 인테리어 같은 데 입점을 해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뭐 극세사 클리너, 뭐 설거지 하나 쓰는 거, 뭐 그거 하고, 나노섬유는 무한한 응용 가능성을 가진 고부가가치 신소재다. 기존 산업의 패러다임을 획기적으로 바꾸는 계기를 마련할 것이다. 라고 원대한 포부를 가지고 사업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방산 소방 사업도 하고 있는데 요거에 대한 매출 비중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해보면 도움이 되겠죠. 방탄복, 방검복, 뭐 등등, 방산 소방사업. 야, 북한이 미사일 쏘면 또 한번 움직일 수도 있겠네? 라고 생각하고 접근하시면 안 되는 기업이에요. 자, 보겠습니다. 자, 기업 내용들을 살펴보니까 자회사 매출이 한 70% 정도 됩니다. 근데 자회사가 2차전지 사업 등 뭐 이런 기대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이제 요런 게 이제 매출이 올라오고 뭐하고 하는지, 또 그런 부분들이 입혀지는지 하는 부분들을 체크를 해놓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연결 기준을 놓고 보면 시가총액 2,400억인데, 자, 2014년도에 2,200억 매출하던 게 지금 거의 더블 가까이 4년 만에 증가를 했어요. 그쵸? 자, 매출 성장을 확실히 보여주고, 별도로 이 웰크론이라는 회사가 벌어들이는 것도 보면 어때요? 자, 700억 매출 나오던 게 1,000억. 자, 성장을 하고 있는데 이게 보면 어때요? 자회사 성장이 훨씬 빠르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자회사 매출이 이 회사 전체 매출의 한 70% 정도를 차지한다. 그럼 사실 본업은 별로 그렇게 볼 부분이 아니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자, 연결 기준을 놓고 보면 2018년도 3분기에 매출이 1,000억 했던 게 966억으로 줄었어요. 그리고 적자가 좀 늘어났죠. 이런 부분들이 투자냐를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는데 저는 이제 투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2차전지 쪽에서 아무래도 이런 부분에 이제 투자가 들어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필터라든가 이게 미세먼지 관련, 이제 그러니까 뭐 마스크 쪽에서 뭐 투자 들어갈 게 뭐가 있겠어요. 아마 투자가 들어가고 있으면 요쪽이랑 뭐 건설 쪽이나 뭐 그런 부분에서 이제 투자가 들어가고 있겠죠. 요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뭐 좀 체크를 해보면 될 것 같고요. 본업도 역시 좀 쪼그라들었습니다. 쪼그라들었는데, 자, 연결 기준이 이렇게 늘어난 걸 보면 이건 분명히 좀 투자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러면 이제 나중에 2차전지 사업부에서 뭐 매출이 여기서 한 번 더 점프를 한다든가 하면, 자, 장기적으로는 크게 성장할 가능성이 있지만 단기적으로 보면 어때요? 자, 요렇게 쪼그라드는 부분들이 실적에 반영이 된 게 아니고 오히려 늘었단 말이에요. 자, 주가가 움직였죠.
보면은 자, 이렇게 쪼그라들어 있는 부분들이 반영이 된 게 아니고 주가가 오히려 튀었단 말이에요. 이게 뭘로 튀었냐 보니까 자, 본업이랑 관련이 없는 테마로 튀었단 말이에요. 이럴 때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그냥 다 자르시면 됩니다. 요 종목은 뭐 절반 분할 매도하고 나머지 보유하고 뭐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전부 다 때려버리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다른 종목을 편입하는 게 오히려 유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처음 이제 추천드렸던 구간에서 보면 자, 주식부자 양성소 추천 양성소에서는 자, 미세먼지 후발주 개념, 자회사 2차전지 사업부 성장 기대 라는 자, 코멘트들을 드리면서 이걸 이제 추천을 드렸었고요. 바른투자 커뮤니티에서는 자, value 부담이 없는 자리니까 자, 미세먼지 황사 관련해서 이 후발주로 보자 라고 추천드렸던 자리가 뭐 이제 4,500원 밑에 그 구간에 이제 추천을 드렸었어요. 자, 의봉이님은 조금 더 주가가 빠진다면 이제 편입을 했었고, 요게 이제 주가가 빠진 구간에서 놓고 보면 자, 미중 무역 분쟁 노이즈가 나왔던 5월, 자, 뭐 일본 수출 규제 노이즈가 나왔던 자, 2019년도 7월 8월, 그리고 이란 리스크가 뭐 노이즈로 나왔던 2019년도 11월. 자, 2019년도에도 지금 생각을 해보면 정말 노이즈가 많이 있었어요. 그쵸? 뭐 이런 부분들이 지금 또 이렇게 지나간 다음에 코로나라는 노이즈가 또 나왔잖아요. 요 종목은 이제 그 테마에 엮여서 움직이고 있지만 시장 전체로 놓고 보면 자, 요런 구간들이란 말이에요. 그럼 뭐예요? 전체적으로 지나고 나면 이런 구간은 항상 좋은 기회가 된다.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 요런 부분들도 자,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흘려보내면 됩니다. 기간이 뭐 길어야 뭐 한두 달 내외에 진행이 될 가능성이 리스크 요인이 어느 정도 해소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불확실성이 이제 뭐 싫어하지만 이 확진이 멈추는 시점쯤 오면 거의 증시는 미리 선반영을 해놓고 돌아서는 경우가 됩니다. 가장 안 좋다고 생각하는 그 구간에가 거의 바닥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경우들이 왜 그런지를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웰크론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어지간하면 종목 교체를 하시는 게 유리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장기적으로든 장기적으로든 유리하다고 생각이 들고, 나중에 2차전지 사업, 자회사 사업부들이 뭔가 성과를 만들어내는 부분들이 보이면 다시 이제 신규로 편입을 해볼 수 있는 그런 포인트들을 잡아서 제가 또 추적을 해보겠습니다. 자, 악재가 반영이 될 때 가장 공포스러울 때가 바닥인 이유가 뭘까요? 이게 가장 공포스러울 때가 바닥이 나오는 경우가 많은 이유가 뭘까요? 왜 그럴까? 그걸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가장 공포스러우니까 가장 많이 파는 거예요.
가장 많이 팔면 어떨까요? 이제 파는 사람들이 점점 줄어드니까 그 자리에서 주가가 추가 하락이 안 나오고 멈추는 경우가 많은 거예요. 상대적으로 파는 사람들이 줄어들면서 수급이 약해도 주가가 올라가는 흐름들이 만들어진다. 이게 가장 많이 팔면 뭐가 나와요? 투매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투매 뒤에는 반등이 세게 나오는 경우들이 그래서 많은 거예요. 이런 원리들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내가 다음 주쯤에 바닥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자, 중국 증시가 개장을 해요. 개장을 하면 어때요? 이건 뭐 거의 100% 뭐 폭락 시작하겠죠. 그럼 우리는 이제 뭘 봐야 될까요? 자, 중국 증시가 마이너스 5%고 뭐 이렇게 폭락을 하면 4%고 5%고 뭐 이렇게 폭락을 하면 우리나라 증시는 어떨까요? 미리 선반영해놨으니까 마이너스 1%나 뭐 마이너스 2% 이렇게 시작을 하면 여기서 만약에 투매가 한 번 더 나오면 바닥 확률이 높아지는 거고, 요렇게 돼서 이제 뭐 꾸물꾸물하면 중국 증시가 뭐 추가 하락이 나온다든가 아니면 반등이 살짝 나왔다 다시 뭐 이렇게 흘러내리는 구간들이 나오면, 자, 바닥을 테스트하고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단기적인 바닥이다라고는 이야기를 할 수는 없지만 그 근방에 거의 와 있는 게 아니냐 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왜? 자, 시장 가치를 판단해보면, 자, value가 무거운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value가 부담스러운 구간이 아니에요. 한국 증시는. 오히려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자, 폭락이 한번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단기적으로. 그런데 한국 증시는 그 미국에서 폭락이 나온다 그래도 자, 하락이 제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왜? 자, 이 value 때문에. 그리고 이게 이제 upside가 나오고 움직이는 흐름들이 어디서 나오고 있냐면 반도체 쪽에서 나오고 있죠. 이 반도체가 기반으로 움직이는 건 뭐예요? 자, 4차 산업 때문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부분들이 확대되면 확대될수록 어떻게 돼요? 이건 진짜 장기적인 사이클로 갈 가능성이 더 높아졌어요. 자, 중국에서 우한이, 중국 우한에서 보면 반도체가, 중국 반도체 회사들이 거의 70%인가 80%가 밀집되어 있는 구간이에요. 이게 지금 생산 차질이 다 문제가 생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한국은 뭐 삼성전자도 여기에서 뭐 소재가 어쩌니 하면서 뭐 악재요인들이 뭐 나오고 뭐하고 하지만 반도체 가격이 급등을 할 가능성이 요런 것 때문에 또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 반도체 가격이 급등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수혜를 보는 거는, 자, 우리나라 뭐 반도체 회사들의 가능성이 높겠죠. 뭐 단기적으로 무슨 악재 요인 뭐 얘기를 하지만 단가가 올라가면 당연히 굉장히 좋은 거니까 생산 차질이 좀 비뎌져도 단가가 지금 이제 슬슬 바닥을 잡아가려는 흐름에 요런 요인들이 작용을 하면 어떻게 돼요? 급반등으로 진행이 될 수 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자, IT 쏠림은 가속화될 수 있겠지만 증시는 본격적으로 움직일 수가 있다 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가능성을 놓고 봤을 때 악재에만 너무 매몰돼 있지 말고 자, 기회 요인이 뭔가를 찾아보면 오히려 이렇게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자, 수익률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 공포심에 던지지 않고 남들이 환호할 때 철저하게 가치를 판단을 해서 비중을 막 늘려가고 하진 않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원리 원칙을 지키고 자, 가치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이길 수밖에 없는 게 주식시장이다라는 걸 이해를 해야 돼요. 공포가 지금처럼 심각하게 사람들이 뉴스에서 계속 때리고 요 얘기밖에 안 하는데 그런 구간이 거의 바닥이 근접하는 거 아니냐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여기에서 만약에 코로나 말고 다른 악재 요인, 신규 악재 요인이 나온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뭐 커질 수 있겠죠, 하락폭이. 근데 신규 악재 요인이 붙지 않고 요 악재 요인 하나만 놓고 봤을 때는 그렇게 큰 이슈가 아니다. 경제 측면에서 놓고 보면. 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사람들이 많이 죽고 뭐하고 하니까 이건 이제 굉장히 심각한 문제긴 한데, 자, 그런 부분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투자자면. 자, 오늘 그 정도 정리를 해보면서 오늘은 이제 좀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뭐 사람들의 이제 뭐 투심이 굉장히 안 좋아지고 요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어요. 자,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